경제는 반복되는 사이클의 집합이며 인간은 본능적으로 이를 무시한다. 경제 사이클과 인간 심리를 통합적으로 이해하며 투자의 철학적 사고를 접목한 최초의 헤지펀드 창업자 중 한 명인 억만장자 레이달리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체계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성공의 시작이라 말하며 투자와 삶의 모든 문제를 원칙과 시스템으로 해결하고자 했다. 레이달리오의 자신만의 원칙은 그의 저서 Principles Life and Work에 정리되어 있으며 인생과 투자, 조직 운영 전반에 적용할 수 있는 철학적 실용적 지침이지. 그의 핵심 원칙 몇 가지는 다음과 같아. 1. 극단적 진실성과 극단적 투명성. 조직 내 모든 사람이 진실을 말하고 중요한 정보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원칙이지. 감정이 아닌 사실과 논리로 대화하며 오직 진실에 기반한 의사결정이 가능해야 한다고 믿었어. 2. 현실을 직시하라. 원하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데 현실과 싸우지 말고 그것을 이해하고 적응하라는 그의 신념은 투자뿐 아니라 인생 전체에 적용돼. 3. 통증 더하기 반성은 진보. 실패는 성장의 기회이며 고통은 내면의 취약점을 알게 해주는 신호야. 그는 실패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체계적으로 분석하며 이를 통해 한 단계 성장한다고 강조했어. 4. 원칙 기반 의사결정. 즉흥적 판단 대신 사전에 정립한 원칙과 알고리즘에 따라 의사결정을 해야 돼. 이는 투자에 있어서도 감정이 아닌 시스템에 기반한 판단을 가능하게 하지. 마지막으로 신뢰 기반 아이디어 자유시장. 조직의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어야 하며 최종 결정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의견에 따라 결정되어야 한다는 구조야. 가장 설득력 있는 아이디어가 이긴다는 문화지. 레이달리오는 좋은 원칙은 반복되는 문제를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준다고 말하고 있어. 이는 그가 왜 세계 금융시장에서 가장 일관된 성공을 거둘 수 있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지.